Good morning 여러분. 씻고 빨리 사무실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 아주 오랜만에 손님이 오시거든요. 또 그냥 손님이 아니고 트루 언니, 찐실이 언니가 오시기로 해가지고 빨리 가서 사무실도 그래도 또 언니 맞을 준비도 좀 하고, 언니를 저희 레어카인드 생방하고 처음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서로 밖에 나가질 못하니까 그래서 <laughs> 너무 신났어요. 커피나 시켜서 저번에 언니 집에 갈 때 싸갔던 마카롱이랑 모나카 시켜갖고 먹어야겠다. 언니 그때 되게 좋아하셨는데. 이렇게 다 해줬고 빨리 사무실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사무실 와서 트루 언니 기다리면서 막간을 이용하여 머리를 피고 있습니다. 아, 좀 뛰어왔더니 땀이 나네. 오늘 바람 장난 아니에요. 뒤에 대나무 보이세요? 대나무가 헤드뱅잉하고 있어요. 오늘은 옷을 제 요즘 교복 바지, <laughs> 나이키 꽃무늬 바지랑 흰 티랑 블레이저, 나름 사무실 룩을 하고 왔습니다. 아, 이 블레이저는 인스턴트 펑크 제품이에요. 오늘은 C컬 말고 약간 뻗치게 피겠어. 이렇게 하고 아주 설레는 마음으로 언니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트루 언니 가셨고 언니가 베브 클리코라는 샴페인이거든요. 근데 저희 결혼식 때 어, 그 애프터 파티에서 저희가 이거를 마셨었어요. 근데 언니가 그때를 추억하라며 <laughs> 완전 로맨틱해. 요거를 선물로 주셨어요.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나 보다. 우와! 와인 따개도 같이 들어있어요. 어머, <laughs> 깜짝이야. 베브 클리코. 언니 보고 계신다면 제가 잘 뒀다가 아주 특별한 날에 <laughs> 먹을게요. 감사해요.
오월 일일 날 할머니 할아버지 초대했다.
오월 일일?
어.
Mayday, Mayday.
양념 해놨어.
음, 오랜만이야.
진짜 크다. 이번에 큰맘 먹고 어, 착즙기 휴롬 주서를 샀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한번 해 먹어보려고 채소를 다 사놨거든요. 그래서 이걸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하자, 오빠. 너무 크다. 오, 무겁다.
짠. 오, 이게 몸통이야? 이야! 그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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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늘 이 재료들로 처음 착즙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과, 케일, 샐러리, 그리고 레몬.
이거를 여기 이렇게 넣고 이렇게 열어놓고 다 넣고 닫고 해도 되고 가는 도중에 여기 넣어도 돼요. 저는 귀찮으니까 한 번에 다. 어, 나온다. 이렇게 해서 일 점 이 리터짜리 두 통이 나왔어요. 이 정도. 이제 이걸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음! 우리 영국에서 먹던 거랑 비슷해.
아, 진짜?
사과 맛이 많이 나고 레몬 때문에 상큼해. 사과가 많이 들어가 맛있네.
음.
맛있다. 헉, 지금 오빠 그거 마셔?
음.
와, 괜춘한디? 아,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늘 저녁은 제가 해먹어보고 싶었던 고사리 알리오 올리오를 해먹어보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무척 기대가 됩니다. 아,
오빠 되게 궁금했는데 이거.
기대가 돼. 음,
이거 고사리 싫어하는 사람한텐 최악의 파스타다.
식감이 음, 너무 맛있는데?
그치? 확실히 오독오독 소리가 난다.
역대급인데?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야,
뭔가 vegetarian들이 고기나 해산물 대신에
음, 고기 먹고, 음, 음, 음.
음, 이런 맛이구나.
야, 다른 파스타보다 얘가 고사리가 들어가서 양이 많아짐으로써 파스타 면 살은 덜 찌겠다, 좀.
음. 맞아, 맞아, 맞아. 파스타 면을 대신해서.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음, 너무 맛있게 먹었다.
음. 여러분, 저는 저녁 먹고 편집하다가 잘 준비하려고요. 고사리 파스타 진짜 완전 강추. 엄마는 거의 제가 해드린 파스타 중에 top 쓰리에 꼽는다고 식감이랑 그 담백한 맛이 되게 좋으셨나 봐요. 엄마 아빠랑 오랜만에 와인 한잔 했더니 얼굴이 빨개졌어요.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가 봐요. 기초를 두둑히 얹어주고 저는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굿빵 뿅! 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오늘 가족끼리 어, 바베큐를 쉬는 날에서 하기로 했는데 저희 삼청동 사무실에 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할아버지가 한 번도 안 오셔가지고 어, 모시고 가서 와가지고 같이 바베큐 처음으로 하려고요. 날도 너무 좋아서 그래서 쿠션 바르고 나가려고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를 몇 달 동안 못 뵀으니까 사무실에 모시고 올 기회가 없었어요. 와보고 싶으셨을 텐데. 눈썹을 또 채워야죠. 눈썹 그려줬고 립은 쓰리씨 스파이시 레드 이렇게 하고 이제 쌍문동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오너라고 할머니.
아니에요. 가, 금방 왔어요. 오랜만이야.
아이고 너희만 귀찮게 한다.
아니에요.
되게 가까워요.
보고 싶었어요.
할아버지
옥상에?
오늘은 너무 덥다, 야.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따뜻해요? 덥다 덥다 진짜.
요구르트.
요구르트 한 잔 마시고 가요?
요구르트 줄게. 하나만 저기니까 두 개씩 줄게. 할아버지랑 나랑도 점심 안 먹었어.
아, 맞아요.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 가서 맛있게 먹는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안 먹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욕이나 하고.
네.
야.
감사합니다. 짠.
이거 무쳐 먹으면 맛있어.
네. 네, 언니 잘 있대요.
이거 제가 들게요.
여긴 고춧가루하고
응. 가시죠.
놨네.
어디 있어?
<laughs> 못 나오셔갖고 답답하셨을 텐데.
너무 이뻐요.
레인이 새 옷 입었어요. 할머니 오시니까. 화장품 많죠? 저거 저예요, 할아버지.
글쎄, 저 그림도 못 닦고 너 그래.
<laughs> 맞아요.
어이구, 한옥집으로 아주 그냥.
엄마 좋지? 밤 되면 좋아, 밤.
응.
밤에 이제 불 켜고 그러면 이뻐. 어우, 갈비 잘 구워진다.
네. 갈비가 너무 좋은데요?
아버지.
할아버지 그 갈비 양갈비 소스 그거.
어, 뜨거.
이게 영국 온 거야.
네.
바레인에서 갖고 와가지고 레인이라고 줬어, 아버지.
음, 원래 파리에서 갔던 거야?
네.
몇, 몇, 몇 달, 이 년 만, 만 보내갔지.
바레인에서 영국 갔다 영국에서 한국 온 거예요. <laughs> 오. 불이 진짜 좋다.
음. 할아버지 하나 드릴까?
응. 그거 소스 찍어 드세요. 네.
이게 뭔데, 저게?
소스.
양고기 소스.
요거 어머니 거.
그래.
네.
먹을게. 어, 뜨거.
음.
Welcome. Welcome to my house.
고맙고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어가라.
건강하세요.
음.
그래.
아버지, 어, 또.
이거요 그럼?
네.
어!
오.
그러니까 이게 살살 빼면은 이게 걸려 내려오다가.
우와.
오.
우와.
위서부터 빼는 거야?
어.
이게 초록색. 와, 이거 어렵다.
여기 두 개.
많이 엉켰는데.
어머니 살살 빼, 살살. 성격이야.
아!
두 마리 당첨.
여러분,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바베큐하고 들어와서 팩 좀 하고 자려고요. 여기가 좀 근질근질해가지고 처음 해보는 거라서 궁금하네. 오. 응? 오. 아, 위아래가 있구나. 슉. <laughs> 어, 차갑다. 제가 지금 원했던 게 이런 쿨링감이었거든요. 가면 무도회 같아. 나 혼자만의 가면 무도회. 그리고 밑에도 하관도 이렇게 됐다. 근데 저 이마가 되게 <laughs> 넓나 봐요. 이만큼 남네? <laughs> 오랜만에 할머니 할아버지 뵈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안 뵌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한옥. 좀 남아서 목에도 발라야지.
저도 최근에 좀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다이어트 때문인가? <laughs> 그래가지고 어, 좀 무기력하고 좀 많이 그랬거든요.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 뵙고 가족끼리 시간 보내고 하니까는 너무 좋았어요. 제가 좀 요즘에 그런 것 때문에 무기력한 것 때문에 브이로그도 잘 안 찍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좋은 시간 보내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 그리고 저 new 잠옷 자라 홈에서 샀습니다. 되게 이제 막 슬슬 더워지잖아요. 근데 소재 자체가 좀 약간 실크 같고 이래가지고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걸 하고 편집을 좀 하다가 자러 가려고요. 너무 무섭나? 굿밤!